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내일부터는 이천이십육 년 증시가 시작이 됩니다. 연초에 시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부 정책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디서 어떻게 잡느냐죠. 오늘 그 포인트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뮨온시아 주가 움직임을 보면 다들 같은 고민을 하시게 될 거예요. 폐장일날 십 퍼센트 정도 빠지다 보니까 이거 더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여기서 끝난 건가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게 되실 텐데 차트만 보면 헷갈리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지금 정리 구간 아닙니다. 다음 움직임을 준비할 때예요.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수익률은 완전히 갈라지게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자, 주가가 정체되는 구간도 있고요. 자, 올라가는 구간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거든요. 여기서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산다면은 분명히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 진짜 매수 구간, 그리고 내년에 반드시 정리해야 되는 구간까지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전 과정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야 되는 자리도 짚어드리니까요. 자, 기사부터 먼저 보고 차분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사천이백 돌파, 그 다음에 천스닥 정조준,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자, 부동산에 쏠린 자금을 증시로 이끌겠다. 자본시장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죠. 올해부터 반영이 됩니다. 천 포인트 그리고 오천 포인트 이런 기대감이 많이 실려주고 있어요. 그런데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시장이 얼마를 올라가건 간에 항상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동요해서는 안 됩니다. 지나보니까 제 말이 적중을 했죠. 이천백오십에서 사천백오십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이 얼마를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해야 돼요. 내 계좌를 불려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그 명분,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있어야 세력들이 의지를 가지고 끌어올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명분들이 숨어 있는지 하나씩 파헤쳐 볼 거예요. 자, 국내 제약시장의 절대 강자죠. 유한양행이 대놓고 이거는 우리 거다 밀어주는 주식이 바로 이뮨온시아입니다. 지금 완전 대세인데 유한양행이 상장되고 나서요. 처음에 백십팔 원 정도 했던 게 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죠. 자, 몇 배 올랐느냐? 천이백 배 움직였습니다. 내 돈 백만 원이 십이억이 됐다라는 거죠. 저는 이뮨온시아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데 최근에 기사들을 보면요. 면역항암제 이쪽으로 모멘텀이 터지면서 외국인들이 뭐 특별한 공시가 없어도 막 사들인다 이런 기사가 나오죠. 엄청 좋은 소식인데 그런데 여기서 냉정해져야 돼요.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닙니다. 어떤 결과물에 대한 팩트거든요. 우리는 이 결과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건가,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뉴스, 재료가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이거든요. 우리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뮨온시아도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한번 빠졌다가 올라갔거든요. 이 당시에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엔케이, T세포, 림프종 관련해가지고 이상에서 효능을 봤다. 한마디로 기술력이 부각이 된 거죠. 사실 국산 일 호 면역 항암제, 자, 이걸 출시를 했고 국내 허가 신청 앞두고 있고요. 희귀의약품 지정 줄줄이 호재가 준비되어 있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도 이렇게 주가가 빠진다? 이유는 뭘까요? 세력들이 눌러놓고 담는 과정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은 이런 기사를 봤을 때 삼상 언제 끝나지? 자, 허가 몇 년 줄일 수 있을까? 이런 거에 집중을 하는데 세력들은 이런 걸 따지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올릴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보시면요, 유한양행도 전문 경영인으로 체제를 바꾼 다음에 인수합병으로 몸짓을 키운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천이백 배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인 건데 이뮨온시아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거 업무 협약, 인수합병, 지분 확대 계속 몸짓을 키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당장 팔까? 팔 생각이 없습니다. 천이백 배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찌라시가 돌고요. 주주, 투자자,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거예요. 이거 제가 소통방에서도 고스란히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통방에서 이뮨온시아의 목표가는 얼마다, 앞으로 몇 배, 한 자리 아니에요. <laughs> 한 자리 아닙니다. 두 자리 이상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상승 시나리오 그대로 보내드렸는데 유한양행의 전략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세력 매집은 사천칠백 원에서 시작됐는데 일 차 목표가 달성했고 앞으로 이 차, 삼 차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가렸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결국 어디까지 올릴 건가? 지금 고작 백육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유한양행은 아이엠에프 때만 보더라도 만 이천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결국 우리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킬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흔들어도 버티면서 끝까지 추종을 할 거고 목표가에서는 팔면 욕심 부리지 않고 챙겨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진짜입니다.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 뒤로 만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이만 오천 원을 넣으면 돼요. 자, 이만 오천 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삼만 팔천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이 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구천육백 원에서 바닥을 잡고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구천육백 원을 놓고 고점 삼만 오천 원 놓고 만 오천팔백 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사만 삼천구백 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만 천칠백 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근처 왔고 이만 이천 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뮨온시아 움직임 진짜 괜찮죠. 꾸준히 상승하는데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은 수익 보는 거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주가가 한번 딱 움직이면요, 거기에 상응하는 조정을 줍니다. 전고점 돌파할까 싶었는데 삼 개월을 잡아버리죠. 돌파를 딱 했는데 띄엄띄엄 가다가 딱 잡아놓고 또 잡고 이렇게 흔들어 버리니까 눌림목에서 당할 수밖에 없죠. 이거 당하는 순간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거 엄청 많이 당했거든요. 예전에 처음 한두 번 했을 때야 뭐 사실 별로 타격이 없었는데 금액을 늘려놓고 이게 반복이 되니까 타격이 크더라고요. 눈물도 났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이상 눈물 흘리실 필요 없어요. 제가 고급 정보 공개할 겁니다. 이뮨온시아 날짜 받아놨어요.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날 반드시 목표가 확인하고 꼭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스물여덟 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천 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만 삼천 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삼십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삼십만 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한 시간 만에 시가총액 육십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이십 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삼십만 원 했던 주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삼십만 원 찍고 눌림목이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대. 이날 하루 사만 원 탁 깨지고 삼만 칠천 원 갔다가 자, 십만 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건데요. 제대로 된 정보가 없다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살짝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가겠거니 하고 잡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생각했던 것보다 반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차트가 꺾어지는 거 보고 딱 던졌지만 엄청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장에서 절대 혼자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차트가 뭔가 이상하다, 느낌이 이상하다, 안 좋은 소식도 들린다, 버티면 더더욱 안 돼요. 꼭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그리고 고급 정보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구 팔팔삼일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여덟 배, 이십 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일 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삼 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삼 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육십 퍼센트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이백오십 퍼센트고 일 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아홉 시 오 분 딱 개장하고 오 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아홉 시 오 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소통방에서는 매주 그리고 매일 단기 급등주 단타로 재미 보고 있거든요. 소통방 들어가기 전에 나 일단 한 종목이라도 먼저 결과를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뮨온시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하나 드릴 거예요. 우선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